이야, 얘가 나오네. 아우, 얘 이름을 잊어먹었네. 여기 일부러 이렇게 솔가시 새끼 나오라고 이렇게, 이렇게 해놨어요. 아우, 얘 이름을 이름을 잊어먹었네. 아우, 여기까지 깨끗하게. 휴. 아이고, 얘. 저 밑에 가니까 아주 큰 놈이 있어요. 새끼가. <clears throat> 아, 도롱뇽, 도롱뇽. 아, 도롱뇽이다, 도롱뇽. 도롱뇽 여기. 아, 아까 여기 있었는데, 도롱뇽. 큰 놈. 물 타고 내려갔구나. 아, 아, 도롱뇽. 음, 도롱뇽, 도롱뇽. <clears throat> 논두렁 저런 데 있었는데, 여기. 이거 이 녀석들. 알 잘 깔아. 이렇게 보, 보호를 해줘야지. 아유, 이거 치우는 것도 보통이 아니네. 깍구리하고 쇠스랑하고 두 개로. 휴. 바람이 어우 세요. 이 방제를 해야 되는데. 아휴.